집에 살면 좋은 기운을 받아 삶의 질이 높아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업체들은 좋은 건축자재를 엄선해서 책임시공을 하고 있는데 좋은 집을 짓기 위해서는 건축자재 중에서도 단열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데 그래서 단열재가 과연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단열재가 좋은 단열재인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매일 드나들고 생활하는 건축물들은. 벽, 천장, 창문 등 다양한 부위를 통해 열을 빼앗기기도 하고 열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엔 열 손실을 여름철엔 열 흡수를 막아야 하는데요. 에너지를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냉 난방비를 절약하기 위해선 어떤 단열재로 어떻게 시공할 것인지가 최대의 관건. 그래서 최근 국내 건축 업계는 86년도에 캐나다에서 개발된 수성 연질폼이라는 건축자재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스프레이처럼 뿌리는 형식이라 작은 틈새까지 꼼꼼하게 메울 수 있다는 게 특징. 에너지 손실을 낮는 것은 기본. 환경, 건강, 기능을 모두 고려한 단열재라고 합니다. Uh, we are a type of SPF spray polyurethane foam, and it is made of two components that is sprayed in place and which expands into a foam material. Now, our material not only insulates, but it is also an air barrier. So, as an air barrier, it controls air leakage, which helps reduce ongoing energy costs, and it also improves air quality. So, it keeps moisture and pollutant laden air out. It is 1% material and 99% air, so it's very environmentally friendly. And because it is low in density and soft, it also has noise reduction qualities. 벽체, 바닥, 천장, 좁은 공간 등 어디든 시공 가능. 단몇초 안에 100배까지 팽창해 자재비와 설치비 또한 절감할 수 있다는데요. 여러모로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어 단열재 시장에 다크호스로 떠오른 수성 연질 폼. 이 밖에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 제품은. 지구 온난화 지수가 가장 낮은 친환경 제품입니다. 100% 수성 촉매제를 사용한다는 것은 건축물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폼의 기능을 유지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화학 물질을 촉매제로 사용한 제품과 같이 가스가 방출이 되면서 폼의 모양의 변형이 일지 않습니다. 저희 제품은 또한 점밀도이고 부드럽기 때문에. 방음 효과 또한 탁월하며 그리고 그 자체 내에 유연성을 또한 지니고 있어 건축물이 움직일 때 함께 움직이게 되고 이로써 균열이나 틈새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화재 시 다연발화가 되지 않고 맹독성 가스의 분출이 없는 환경 친화적 단열재 특히 물과 섞이지 않는 성질이라 직접적으로 힘을 가하지 않는 이상 물에 스며들지 않아 결로 때문에 생기는 곰팡이 so cmhc in the 1980s uh, they did a water transport test on an interior wall with a 2 centimeter hole and over three months this amounted to 30 liters of water so 30 liters is quite a lot so that is why it's very important to control air leakage uh, continuing on 국제적인 위상을 높이고 있는 캐나다산 수성 연질폼은 오랫동안 축적된 설계 및 시공 노하우로 친환경 주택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국내 기업에서 도입해 화제가 됐는데요. 저희는 주택시공 전문 기업입니다. 음, 최근 단열재에 대한 규정이 강화되었고 앞으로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해외 출장에서 우연히 접하게 되었고 어, 아는 지인과 업체들에 대한 그 설명을 받았을 때 한국에서도 취급하게 되었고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수성 연질폼 선두기업으로서 국내 단열재 시장에 적다는 영향을 주고 있는 이곳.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성 연질 폼 연구 개발에 힘쓰며 품질을 향상시켜 전 세계에 그 우수성을 전파하고 모든 건축물에 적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합니다. Our product meets all requirements, meets all seasons, and to meet the requirements of every country, sometimes we have to develop specific products to pass each country's local regulations. and our r&d is currently developing not only the soft, low-density foam material, but we also have a medium-density material uh, that, that has a, a higher uh, properties to meet every country's demand. so we are very confident that we can develop our product for any country's needs and any, for any types of temperature and uh, weather conditions. 실내 곳곳에서 쥐도 새도 모르게 새어나가고 있는 에너지, 쾌적한 환경, 최대 50%까지 줄어드는 냉난방비, 수성 연질폼으로 여러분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